아까 구청이 너무 흔들었어.
아, 흔들어야 이게 여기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데일리 크레이브 베기스 칩스라는 브레이킹 뉴스, 토마토, 강황, 시금치, 비트가 함유된 감자칩이랍니다. 가격은 무려 6,000원이어가지고요. 반값에서 구입을 했는데 데일리 크레이브 베기 칩스라고 되어 있는 170g짜리 일반 포테이토 칩 큰 거보다 조금 큰 느낌이고요. 미국 USA, 자, 넘어온 건데 뭐야? <laughs> 아, 배가 무너져도 이 칩은 챙긴다 이건가? <laughs> 자, 모르겠습니다. 건강을 위한 어떤 제품인지 자 모르겠는데 아까 이름 말씀드렸고, 기름에 튀겼겠고요. 수입한 당연히 제품인데 시금치 등등등 다양하게 들어있고요. 영양성분은 일회제공량 이거 28g 당이야. 100g이 아니고 하여튼 69% 내거 그리고 54%, 당류 6g, 지방 60 몇 퍼센트, 지방 좀 높고요. 그 다음에 다른 거는 괜찮은 편인 것 같네요. 자, 과연 물에 빠져도 이것만 구하는 건지 제가 잘못 알아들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가위를 갖고 와서 뜯기도 힘들어. 자, 뜯으시게 되면 자, 이렇게 감자칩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다양한 색상의 감자칩들이 들어가 있는데 몇 개, 지금 겉보이는 건 한 3종류 정도 나와 있네요. 자, 요거 그냥 일반 포테토칩 같은 건데 향은 별거 없네요. 향 별로 없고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과자부터 한번 먹어보죠. 바삭하긴 한데 짜지가 않습니다. <laughs> 짠맛이 없어가지고 씹는 느낌은 나는데 좀 너무 심심하다. 그런 생각 들고요. 뭔 야채가 들었는지는 참 애매하다. <laughs> 뭔가 좀 맛이 미묘하게 살짝 다르긴 하는데 확실하게 이거다 싶은 생각까지는 아니고요. 예. 아까 영양성분이 나트륨이 654. 이거 하나에 54%면은 나트륨이 아주 적은 건 아니긴 하지만 많은 편은 일반 과자치고는 많은 편은 아니긴 한데, 그냥 맛있다 모르겠고요. 그냥 건강까지는 아니긴 하겠지만 그냥 일반 과자보다는 좀 영양성분이 괜찮아서 한 번쯤 드셔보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싱거워? 예, 뭔가 좀 가루를 뿌려 먹거나 찍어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. 우리나라 과자 먹으면서 아 너무 짜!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거에 또 길들여서 그런지 또 이런 거 먹으면 또 싱겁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하여튼 이렇게 판매되는 제품인데 비싸서 엄두가 안 나시는 분들은 뭔 이렇게 과자가 비싸지? 하시는 분들은 아, 이렇게 들어있는 거구나 정도만 알아두셔서 한번 좀 건강 생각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그냥 저렴한 <laughs> 우리나라 과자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자, 하여튼 그렇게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만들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